자기훈육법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글은 부적과 마스코트입니다. 역시 자기훈육법 마음운동 이 책에서 한 구절 골라보겠습니다. 행운의 마스코트나 액운을 떨쳐버린다는 부적을 지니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 마스코트나 부적을 집에 두거나 몸에 지니고 다니며 안일하게 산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위험한 일이다. 마스코트나 부적을 스스로 만드는 방법이 있다. 가족들에게 내가 고쳐야 할 점이 무엇인지, 내 성격 중에 바로잡아야 할 점이 무엇인지를 적어달라고 하고 그 종이를 지니고 다니면서 매일 읽고 다짐하며 고친다면 강력한 마스코트나 부적보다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탁기를 무조건 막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스스로 탁기를 만들지 않는 것이 정답이라는 뜻이다. 탁기는 탁기가 있는 사람에게 몰려온다. 여기까지가 원문입니다. 부적이나 마스코트 왠지 지니고 다니면 좀 의지도 되고 또 위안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결국은 우리가 매일 세수를 하고 손발을 닦듯이 마음 공부를 하면서 마음을 씻어내면 무기력증, 우울증이라는 병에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몸을 단련하는 데는 시간과 비용을 쓰고 마땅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왜 사람들은 마음을 단련하는 것에 시간을 낸다는 생각을 잘 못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명상을 한다거나 심리 상담을 받는다거나 혹은 혼자서 자신의 삶을 돌이켜본다거나 마음을 다스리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이 자기훈육법, 마음운동 책을 읽으시는 것도 마음운동하는 데는 아주 좋은 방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 해봤습니다. 나는 지금 실패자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만이 성공의 방법을 터득하고 또 성공을 했을 때 그것을 지킬 힘이 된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패를 해보지 않은 분은 성공을 지킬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말년이 불우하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요? 나약하고 게으르며 욕심만 있는 사람들이 징크스, 부적이라는 것을 믿고 찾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노력과 실천을 하는 사람은 징크스, 부적에 매달리거나 또 거기에 휘말리지도 않고 크게 신경을 쓰지 않지요. 마음을 어떻게 다듬고 마음을 어떻게 지는, 진, 지니느냐가 자기 자신을 가장 강력한 부적으로 만드는, 그러니까 자기 자신 자체를 가장 강력한 부적으로 만드는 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흔히 스포츠 세계에서도 수많은 징크스가 있다고 얘기를 하죠. 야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설 때 아주 사소한 동작들을 반복적으로 한다거나, 혹은 에, 농구나 배구, 축구 경기에서 어, 어떤 속옷을 입고 승리했다면 질 때까지 그 속옷을 갈아입지 않는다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징크스가 있습니다. 축구 선수의 경우에도 경기장에 들어갈 때는 오른쪽 발부터, 축구화 끈은 왼쪽 발부터, 이런 식의 자기만의 징크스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 있죠. 야구 같은 경우에는 공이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배트에 높게 맞아도 안타가 될 것이 플라이볼로 잡힌다거나, 혹은 어, 안타가 될 것이 어, 직선타구로 잡힌다거나 이런 일이 있다고 하죠. 축구 같은 경우에도 일 센티미터만 발의 안쪽으로 맞았더라면 골대를 맞고 득점으로 이어질 공들이 골대를 맞고 튕겨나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순간적으로 정말 어쩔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선수들이 더 징크스에 의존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부상이라는 것은 나만 잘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런 면에서도 나쁜 기운을 떨쳐버리는, 그리고 그런 마음, 그리고 내가 나쁜 기운을 떨쳐버릴 수 있다고 믿는다면 심리적으로 위축되지 않으니까 징크스에 어느 정도 신경을 쓰는 것은 이해가 됩니다. 과거에 육십사 년에 도쿄올림픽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일본 여자 배구를 금메달로 이끌었던 다이마츠 감독이라는 전설적인 감독이 있습니다. 여자 선수들은 가슴이 있는데 앞쪽으로 다이빙해서 리시브를 시킨다거나 해서 그 당시에는 인권 학대 논란까지 빚은 적이 있는데요. 다이마츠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력차가 칠 대 삼이 되면 칠 승 삼 패를 하는 것이 아니다. 구 승 일 무를 한다. 그리고 전력차가 팔 대 이가 되면 백 번 싸워서 백 번 다 승리한다. 그러니까 승패가 육 승 사 패로 갈라진다. 이것은 뭐 오십이 대 사십팔? 그러니까 거의 실력이 비슷비슷하다라는 얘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압도적인 전력을 구축해 놓으면 그런 팀이나 개인은 징크스나 부적, 마스코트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얘기였습니다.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플라이급 챔피언으로 팔십 년대에 열일곱 차례나 세계 타이틀을 방어했던 유명호 선수에게 어떤 징크스가 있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징크스가 없는 것이 징크스다. 에, 경기를 하기 전날 이발도 하고 손톱 발톱 다 깎고 면도도 하고 링에 오른다. 깔끔한 기분으로 올랐을 때 성적이 좋다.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대개 뭐 마스코트를 살 때는 돈이 들고 또 부적은 생각보다 조금 많은 돈을 들여서 마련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오늘 읽어드린 글처럼 식구들에게 내가 고칠 점이 뭐야? 아, 어떤 점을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 얘기를 하고 그것을 받아 적은 후에 지갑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시시때때로 펼쳐본다면 정말 그거야말로 아주 실천적인 부적이 되지 않을까, 참 의미에서 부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적이나 마스코트 얘기를 하니까 어떤 분이 저에게 들려준 농담이 하나 생각나네요. 죽어서도 공부를 계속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 죽었는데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그리고 죽어서도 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느냐 물어봤더니 돌아온 답은 이거였습니다. 무식한 귀신들이 부적을 못 알아봐서 사고를 치기 때문에 공부는 죽어서도 계속해야 되는 것이다. 물론 웃자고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징크스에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요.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정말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고 지지해주는 주변 사람들, 자신의 생활을 지근거리에서 관찰했던 분들에게 나에게 바라는 점을 적어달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만 고치신다면 액운, 나쁜 기운, 탁기는 자연스럽게 물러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